안녕. 점심 식전 차피예요. 물병, 물, 그리고 계량용기 이렇게만 있으시면은 금방 챙겨 드시죠. 챙겨 드시는데 일 분도 안 걸려요. 최대한 식전에 챙겨 드실수록 좋고요. 식사 대용도 꼭 챙겨 드시고 하루 세 번은 꼭 챙겨 드세요. 그래서 본인 용량 찾아가시는 방법, 뭐 살, 뭐 다이어트 진행하시면서 등등등 방법, 밴드 오시면은 밴드 제일 밴드 오셔서 딱 화면, 밴드 딱 들어오시면은 메인 화면에 딱 위에 딱 떠 있거든요. 중요 공지, 중요 공지에서 떠 있는데 공지 내용 한 세 개 정도만 딱 살펴보시면은 본인 용량 찾아가시는 법, 뭐 다이어트 차피 드시는 법, 뭐 등등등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꼭 참고하셔가지고 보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차피 주문하시면 차피 하나, 물병 하나, 계량용기 하나 이렇게 하고 같이 가는데, <laughs> 물병 뭐 공중 물병 드리는 거 아니고 <laughs> 집에 애기들 거고, 물병은 이렇게 미리수 정확하게 나와 있는 계량 물병이랑 미리수 정확하게 나와 있는 계량 용기 휴대용으로 담아갖고 다니시면서 직장, 집, 차 뭐 등등등 가방에다 넣고 다니시다 챙겨 드시면 돼요. 뭐 굳이 물병 아니어도 물잔에다 타서 드실 수도 있으니까 항상 꼭 챙기시고 물병 같이 가고요. 그래서 제 용량, 저는 복용 용량을 찾았어요. 저는 오십 밀리리터예요. 그렇게 저는 오십 밀리리터 세 번 먹는데요. 자세한 복용법은 제품 라벨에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괜히 막 숟갈로 드시고 막 적당히 막 본인 눈대중으로 해서 드시거나 뭐 딱 드시는 용량 말씀드렸는데 그거보다 과하게 드시지 말고 그렇게 그런 차피 드시는 복용법 그 용량에 대해서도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꼭 참고하시고 그렇게 알려드린 대로 드시면 돼요. 차피 넣고 물 넣고, 저는 우엉차에 타 먹어요. 뭐 보이차에 거의 다 뭐 보통 타 먹는데 우엉차 보이차 번갈아 가면서 먹어요. 그러니까 일반 맹물에 타서 드시는 것보다 좀 더 고소하니 맛도 좋게 드실 수 있고요. 아무래도 뭐 우엉차 보이차 둘 다 다이어트 계열 차니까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죠. 그래서 잔뜩 끓여놨다가 냉장고에 차게 식혀서 타서 마셔요. 물은 많이 드실수록 좋으니까 평소에도 수시로 드실수록 좋고요. 한 잔 마시고 그냥 맥만 미숫가루 같아요. 잘 흔들어서 한 잔 마시고 물만 한 잔 더 드셔주시면 돼요. 뭐 한 삼십 초만 드세요. 이렇게 한 잔 흔들어서 마시고 물만 한 잔 더 마시면 돼요. 삼십 초밖에 안 걸려요. 하루에 딱 세 번만 드시면 되는데 크게 어려울 것도 없어요. 잘 챙겨 드시기만 하면 돼요.
생긴 것도 미숫가루처럼 생겼는데 미숫가루 입자보다 조금 곱고요. 맛은 맥맛 미숫가루 같아요, 저는. <laughs> 그리고 각종 차에 타서 드시면 한결 고소하니 진짜 그렇게 좀 느껴지시고요. 됐습니다. 이렇게 딱 타서 드시면 땡이에요. 그러면 이제 뱃속에서 슬슬슬슬슬 이제 젤리로 변하면서 배가 슬슬슬슬 불러오죠. 그렇게 차피는 규칙적으로 늘려가시면서 식사량은 그런 식으로 조금씩 줄여가시면 돼요. 차피 이제 늘려가시면서 포만감이 더 좋아지니까 뭐 식사량을 의도적으로 줄이고 안 줄이고를 떠나서 배가 부르니 식사를 많이 드실 수가 없어요. 식사량은 계속 줄죠. 차피는 본인 용량 찾아가시면서 포만감은 계속 좋아지고 식사량은 계속 주는 거죠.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세한 복용법은 밴드 중요 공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뭐 궁금하신 내용은 문의 주십시오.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저 정직형 맞고요. 예, 살 빠지는 거 다이어트 뭐 도움 드립니다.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문의 주세요. 주문도 많이 주시고요. 문의도 많이 주시고요. 뭐 문의 주시면은 예, 생긴 건 조금 무섭게 생겼어도 친절하게 답변 드립니다. 상담도 환영하고요. 주문도 환영하고 문의도 환영하고 연락 주십시오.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안녕! 오늘 점심은 미역국이에요. <laughs> 애기 엄마가 미역국 끓여줬어요.